여전히 좀 전에 했던 산술기하 문제고요. 필수형 문제는 완전히 똑같죠. 자, 합이 일정해야 됩니다. 요거, 요거 한 번 더 여러분 알고 있을 거라 보고 음, 가져가야 됩니다. 자, 어쨌든 주어진 문제에서 요놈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네모, 세모를 설정할 때 요놈 전체를 네모로 설정하고 전체 세모, 합의 최소값이니까 산술기하를 쓰면 어, 일정한 값이 안 나와. 곱이 일정해야 된다. 곱이 일정하도록 조작하는 게 어려운 거죠. 해볼게요. 자, 하는 방법 다시 보자. 세모 박스, 요놈 세모는 분수식을 항상 핵심이 됩니다. 놔두고, 요놈 놔두고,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Z 분의 삼십육 더하기 요놈 분모를 없애야 될 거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에 마이너스 Z는 있었어요. 요놈의 K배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렇게 해서 요놈이 뭐가 된다고? 네모가 되고 요놈이 세모가 되도록 그렇게 해서 산술기하를 만들어 보는 거야. 그러면 항상 크거나 같네 두 배의 루트에 네모 세모 곱하면 분모 약분되고 여러분들 맞지? 얼마야? 삼십육 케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K라는 놈은 당연히 루트 안의 값이니까 양수라고 생각할 것이고 이미 양수. 이게 루트를 날아가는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K 가장 작은 양수 중에서 어, 얼마야? 삼십육. K가 일이 되면 되겠지. K가 일. 그럼 루트 삼십육은 육으로 튀어나오잖아. 맞지? 아, K가 일일 때는. 따라서 잘 봐. 다시 볼게. 내가 원하는 것은 K가 일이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Z 더하기 여기 네모야 지금. 세모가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Z 삼십육인데 요 모양 놔두고 원래 값이 요렇게 같아지게 만들고 싶은 거지. 마이너스 Z는 있네. 됐고 놔두면 되고 삼 와이인데 얘는 플러스 Y야. 그럼 어떻게? 마이너스 이 와이가 필요하겠죠. 마이너스 이 와이 적어줘. 됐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인데 플러스 이 엑스거든. 마이너스 사 엑스가 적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원래 없, 있었으니까 그대로 놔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요. 이렇게 요래 적어주면요. 좌변 왼쪽으로 다 정리하면 얘랑 같아지는 거고 내가 지금 원하는 네모랑 세모는 그 틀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 거지. 이렇게. 됐어? 그 그놈은 좌변은 전체는 항상 크거나 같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그대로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파란색 부분은 뭐가 되지? 더하기. 요놈은 산술기하에서 크거나 같잖아. 항상 두 배의 루트. 네모 세모 곱하면 삼십육이 됩니다. 이렇게. 그렇지? 약분되고 삼십육 육으로 나올 때는 육이 십이 이렇게 되면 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됐습니까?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했어, 쌤이? 등호는 네모랑 세모랑 같을 때니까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그냥 적어놓을게요. 일단 열어 적어볼게요. 네모랑 세모랑 같을 때야. 등호가 성립하고 일단. 자, 이 주어진 값에 최소값 구하러 갈 건데 x, y가 난 각각을 완전제곱 만들면 되겠죠. x는 x끼리. 그럼 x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 이렇게. 맞지? 자, 여기 원래 없었으니까 얼마 필요하니? 마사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y도 마찬가지야. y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원래 플러스 십이가 있었던 거지. 이렇게. 이거 만드는 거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아? 음, 완전제곱 이차 함수 x는 x끼리만 뽑고. 오케이? 이렇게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니까 얘랑 같아지는 거 맞지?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결국은 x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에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십에서 마이너스 오를 뺐으니까 칠이 되니까 플러스 칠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 놈은 x가 언제일 때야? x가 일, x는 일이고 y는 아, x는 이죠. 미안해. x가 이가 되고 y가 얼마? 일일 때 최소값이죠. 그때 최소값 얼마를 갖습니까? 최소값 칠을 갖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지. 자, x가 언제일 때? x가 이이고 y가 일일 때 최소값 얼마? 칠 갖는다가 되고, 이렇게. 이제 R, Z 값을 물어봐야 되는데 Z 값 어떻게 네모랑 세모랑 같을 때라 했잖아. 그냥 그대로 적어줄게. X가 언제일 때? 이니까 사. Y가 언제일 때? 일일 때니까 사 플러스 삼 마이너스 Z. 이게 네모야. 랑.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세모는 사 플러스 삼 마이너스 Z 분의 삼십육이 같아질 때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칠 빼기 Z인데 양변을 곱하면 칠 빼기 Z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놈이 삼십육입니다. 이렇게. 칠 빼기 Z는 육이 되거나 또는 칠 빼기 Z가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이렇게. 요놈 뭐가 되는 거야? 일이, Z는 일이 되겠죠. R 값이 일이고, 요놈은 Z가 음수가 나오는데 Z는 양수야. 맞지? 그래서 요렇게 알파, 베타, 감마랑 M의 값까지 구했는데 다 곱하라 했으니까 다 곱하면 십사가 됩니까? 다 곱하면 십사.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